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리콜운동 영상 메시지, 오늘 제목은 하나님은 추상적이 아니시다, 실제적이시다 라는 제목입니다. 수많은 사람들, 심지어 주님을 구주로 믿는 사람들조차도 하나님을 추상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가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의 음성을 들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추상적이 아니십니다. 그는 실제적이십니다. 그는 살아계십니다. 우리가 그를 볼 수 있고, 그를 들을 수 있고, 그를 느낄 수 있습니다. 단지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이십육 절에 있는 말씀처럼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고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그러므로 영에 속한 자들은 그를 봅니다. 그에게서 듣습니다. 그를 느낍니다. 주님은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와 동행하시고 그를 사랑하는 자에게는 그는 연합으로 존재하십니다. 추상적이 아니고 실제적일 뿐만 아니라 입체적으로 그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엠마오로 내려가고 있던 두 제자들에게 육체적으로 나타나셨습니다. 그들과 동행하시고 그들과 대화하시고 그들과 함께 식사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눈이 가리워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였습니다. 단지 육체를 가진 사람으로 생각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는 영이시나 육체로 나타나신 것 뿐이었습니다. 주님이 축사하시고 떼어주신 떡을 먹고야 그들의 눈이 밝아져 비로소 예수님인 줄 알아보았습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주님의 떡에 참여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영적 눈이 밝아져 주님을 볼 수 있습니다. 생명의 떡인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그와 연합되는 영적 교제를 통해서입니다. 때로 우리는 우리가 해야 할 일까지도 주님께 부탁하고 있습니다. 단지 기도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 나를 주님께로 이끌어 주소서. 주님과 친밀한 교제를 가지게 해 주소서. 그렇게 기도하면서 정작 주님께로 가까이 나아가지 않습니다. 정작 주님 앞에 앉아있는 시간은 자기 기도 제목을 가지고 구하는 시간 빼고는 십 분도 오 분도 되지 않습니다. 아니, 그렇게 할 줄을 아예 알지 못합니다. 그냥 교제를 가지게 해달라고, 주님께 가까이 가게 해달라고만 기도합니다. 그럴 때 주님은 그냥 그렇게 이끌어 달라고 기도하지만 말고 내가 가까이 오면 되지 않겠니? 실제로 행동으로 내 앞에 앉아 있으면 되지 않겠니? 라고 하십니다. 때로 노래도 마찬가지입니다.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라고 어제도 지난주도 지난달도 지난해도 그렇게 노래만 하고 정작 주님께는 여전히 가까이 나가지 않고 있습니다. 진정한 찬양을 내가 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냥 그렇게 해달라고 오늘도 노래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추상적으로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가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를 듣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를, 그를 오늘도 느끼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추상적으로 여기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은 더 이상 듣고 알고 깨닫는데 머물 때가 아닙니다. 행동할 때입니다. 그는 그를 진정으로 구하는 자에게 나타나십니다. 주님은 진정으로 그에게 나오는 자를 만나 주십니다. 과연 내가 단지 입술로만, 마음으로만, 기도로만, 노래로만 하지 않는다면 말입니다. 진정으로 몸과 마음과 온 뜻과 온 정성과 내 영으로 주님을 원하고 그를 앙망하고 그를 높여 경배할 때 그는 이 순간도 실제이심을 나타내실 것입니다. 자연적인 이치와 이해를 넘어서서 하나님의 실제를 경험하는 초자연적인 믿음을 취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개입, 간섭과 역사를 체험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실제가 내 삶의 경험과 확신을 주셔야만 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실제적임을 날마다 느끼는 자들에게는 그의 음성, 꿈, 환상, 성령의 감동과 내적 확신이 항상 곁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영적인 꿈과 음성은 너무나 생생해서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이 실제적이시기에 그의 약속도 실제로 현실 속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한 번은 주님께서 위의 것을 찾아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초자연적인 것이다 라는 음성을 들려주셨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 기록된 말씀 위에 레마 음성을 겹쳐서 주신 것이었습니다. 초자연적인 믿음과 영의 세계의 법칙 안에 사는 자들에게는 자연적인 법칙에서 오는 결과뿐만 아니라 초자연적인 역사들을 기대하고 경험하고 그것을 실제적으로 취하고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실제적으로 체험하기를 힘씁시다. 이는 그가 주시는 지혜와 계시를 통해서 그를 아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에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고 했습니다. 그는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부어주셔서 체험적으로 주님을 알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는 추상적이 아니십니다. 그는 실제적이십니다. Thank you, Lord. 주님을 찬양합니다.